다음 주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세가지 띠는 첫 번째 쥐띠. 쥐띠는 금전운이 상승세에 오르며 새로운 기회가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고민하던 부분이 있다면 뜻밖의 연락이나 작은 제안이 큰 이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주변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니 협력의 폭이 넓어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용띠. 용띠는 명예운과 리더십이 돋보여 일이나 사업에서 한 단계 성장할 기회가 펼쳐집니다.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일수록 높은 평가로 이어져 향후 활동에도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띠는 이전에 정체되어 있던 일이 다시 활기를 띠며 진행 중이던 일들이 빠르게 발전할 조짐이 보입니다. 감정적 공감 능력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주변 인맥을 다정하게 챙기면 운의 흐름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마지막 띠를 확인하기 전에 황금 돼지를 빠르게 두 번 눌러 대박 기운을 받아가세요. 마지막 토끼띠입니다.